일본어 통번역사로 잘 하고 계신데 혹시 이거 다른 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거 있어요?
네. 요즘 창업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도 창업을 해서 대표로서 사업을 성공 궤도에 올려놓고 싶다는 그런 꿈은 있습니다.
음, 그렇구나. 지금 사업자는 없으신 거죠?
네.
그럼 어떤 사업을 하고 싶은데요?
지금 생각 중인 거는 외국에는 있는데 한국에는 없는 것 중에서 애니메이션 정보를 총망라한 그런 데이터베이스, 영화로 말하자면은 IMDb라는, 네, 네, 그건 있는데 애니메이션도 animationlist.net인가 뭐 그런 외국 사이트가 있어요.
음, IMDb 있죠. 예. 있긴 있는데,
네, 한국에는 그런 사이트가 없더라고요.
오, 괜찮네.
비슷한 거는 나무위키가 있지만, 네, 그리고 또 그거는 자료가 저장용이 아니라 글만 거기에 저장돼 있고 나머지 이미지나 동영상은 외부 링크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동영상이 삭제됐다거나, 네, 이미지 계정이 잘렸다거나 하면은 이미지가 삭제되면 못 보니까, 네, 그런.
백과사전 같은 거니까. 그렇지. 어, 못 보지. 음, 그렇지. 아.